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을 위한 NTVC 뉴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세계 최대의 인구를 가진 국가이자 반갑지 않은 이웃 중국이 식량난에 빠졌습니다. 심지어 타이완 침략용 전쟁 비축 창고를 열고 한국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인한 전 세계적인 식량과 에너지 수급난에 이어 자국 내의 혼란스러운 독재 정권 유지를 위한 제로 코로나 정책까지 혼선을 빚으며 애꿎은 일반 중국 국민들의 피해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와중에 결국 비공식적으로 대한민국에 손을 벌리며 도움을 요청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중국이 어쩌다 식량까지 한국에 요청하게 되었는지 NTVC 뉴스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민이식이천, 백성은 음식을 하늘처럼 섬긴다는 중국의 오랜 격언입니다. 기나긴 중국 역사에서 백성들은 끼니라는 최소한의 요구사항조차 충족할 수 없었기 때문인데요. 바로 그 때문에 중국 공산당은 배부르고 등 따신 상황인 소강 상태 달성을 자신들의 가장 큰 업적으로 잡고 일당 독재를 정당화하는 명분으로 수십 년간 사용해왔습니다. 현 중국 주석인 시진핑 역시 여기에 기반한 국가 발전을 장기 독재의 정당성으로 내세웠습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국민들의 동요를 막기 위해 국민들의 입을 막고 여러 무리수를 두었는데요. 제로 코로나를 명목으로 대도시를 봉쇄하고 시민들을 집 안에서 나오지 못하게 통제하는 등 아무리 독재 정권이라지만 무리한 통제를 몇 달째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월드컵이 시작되며 전 세계가 마스크를 벗고 축제를 즐기는 모습이 중국에도 퍼졌는데요. 같은 시대에 중국은 봉쇄됐고 바깥 나라에서는 축제가 한창이라는 자조가 확산되는 중입니다. 중국 국민들 역시 몇 달 전부터 정부의 공장 봉쇄를 피해 집단으로 탈출하고 도시를 막론하고 육교와 화장실에 대자보를 붙이며 독재와 통제에 항의해왔지만 여전히 시진핑의 독재는 굳건하고 사람들은 통제와 체포, 폭행과 인권침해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 국민들의 인내심도 점점 한계에 달하고 있는데요. 가장 큰 이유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으로 인한 식량과 에너지 공급의 타격입니다. 먼저 우크라이나는 세계에서 가장 비옥한 지대인 흑토지대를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면서 전통적인 세계 최고의 곡물 수출국으로 전 세계의 식량 창고 역할을 톡톡히 해왔습니다. 실제로 전쟁 이전 중국은 우크라이나에서 곡물 소비량의 30%를 수입할 정도로 의존도가 높았습니다. 또한 러시아 역시 거대한 국토에서 나오는 식량 생산량과 천연가스로 중국과 유럽 등의 식량과 천연가스를 제공하는 중요한 생산자였습니다. 바로 이 두 나라로부터 식량과 에너지를 주로 수입하던 중국에게는 날벼락이 따로 없습니다. 15억 인구의 눈과 입을 틀어막고 독재를 하기 위해선 최소한 밥과 난방은 제공해줘야 하는데 식량과 에너지 가격이 몇 배씩 치솟으며 이 최소한의 요구치를 만족시키지 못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당초 중국은 러시아가 한 달 내로 우크라이나에 승리하고 전쟁 이전의 상황을 회복할 것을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유럽, 한국 등의 지원을 업은 우크라이나가 생각 이상의 선전을 펼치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중단한 곡물 수출 때문에 식량 공급에 큰 차질이 빚어진 것입니다. 중국도 내년 초부터 최소 4억에서 8억 명에 달하는 인구의 식량 공급 문제가 있을 것이라 인정했습니다. 당장 4억 명이 넘는 국민의 식량이 비고 러시아 역시 전쟁 때문에 중국을 챙길 여력이 없다 보니 겨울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중국은 그야말로 식량난과 에너지난을 동시에 맞이하게 될 상황입니다. 그러자 시진핑 장기 집권 명분용 치적쌓기 목적인 대만 침략과 관련해서도 동력을 잃었습니다. 당장 군사용으로 비축한 석유와 식량을 풀어 상황을 모면하려 하지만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 때문에 외교가에서는 중국이 비공식적으로 한국에 도움을 요청했다는 소식이 퍼지고 있습니다. 비록 식량 생산은 한국이 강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주요 산업이 아니지만 수출입 특화 국가답게 전 세계의 주요 곡창지대 국가와 모두 탄탄한 관계를 유지 중입니다. 세계 최대 농업지대 그레이트 플레인스, 팜파스가 있는 미주대륙과 이미 오랜 시간 FTA를 유지해와 이에 기반한 가공식품 생산량이 막대해 중국 수요의 상당 부분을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 당국의 분석에 따르면 한국의 특성상 전시물자인 식량과 에너지를 상시 비축하고 있어 중국의 수입량이 갑자기 늘어나도 4억 명의 분량은 큰 문제없이 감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그 옛날 보릿고개라는 말까지 있을 정도로 굶주린 나라였지만 세계에서 제일 인구가 많은 국가의 식량난까지 해결할 수 있는 키맨으로 거듭났습니다. 지금까지 NTVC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의 댓글, 좋아요와 구독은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